민주노동당 대표적으로 우리 평택 쌍용자동차, 그때 주인도 없습니다.
예.
다 중국 자본 철수하고 없는데, 주인이 없는데도 계속적으로 77일간 그야말로 옥쇄투쟁을 해서 공장이 결국 참 넘어지기 직전까지 이래가서 지금 노조 자체가 와해됐습니다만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참 굉장히 의아합니다, 제가.
자, 마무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네.
이제 쌍용자동차가 마치 무슨 민주노동당 때문에 문 닫게 생긴 것처럼 말씀하시는 것은 저는 좀 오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쌍용자동차는 약 6,000명의 임직원이 있었는데 과거에 참 대우가 인수할 뻔했는데 대우 부실이 터지면서 표류하다가 상하이차한테 매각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상하이차가 투자도 제대로 안 하고 그러고 있다가 무책임하게 손을 떼버리고 가서 회사가 무너지게 된 거죠. 회사는 그래서 무너지게 된 거고, 그래서 구조조정을 하느라고 채권단에서 법정관리 들어가서 2,700명을 한꺼번에 해고했습니다. 다 아시겠지만 과거에 노동운동 해보셨어요? 노동자들에게 직장에서 해고된다는 것은 단순히 수입원이 없어지는 게 아니고 삶이 파멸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이걸 받아들이기 어려우니까 분쟁이 생겼고, 어느 노동자들이 회사 직원의 절반을 그냥 해고하는데 가만히 앉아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겠습니까? 그것은 투쟁 방법이 옳고 그름을 떠나서 저는 그 노동자들의 심정, 가족들의 절박한 심정을 충분히 우리 공직자들이 이해하고 이렇게 좀 공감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하고요. 근데 우리 후보님께서 현직 도지사를 하시면서 쌍용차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도지사께서 어떤 노력을 하셨을까? 이것이 평택뿐만 아니라 안성, 오산에 이르기까지 경기 남부 일대의 지역경제에 전후방 산업 연관 효과가 굉장히 커서 아주 큰 타격을 가하는 사태인데, 저도 이렇게 미디어를 찾아봐도 현직 지사께서 이 도내 최대 현안에 대해서 어떤 해결책을 강구하고 어떤 노력을 하셨는지를 찾기가 잘 어려웠습니다. 차제에 좀 혹시 열심히 하셨는데 유권자들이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말씀해 주시죠.
쌍용차의 노사는 모두 알고 있고요. 평택시에서도 알고 있고, 당시에 파업하기 전부터 저는 쌍용차가 우리 경기도 안에 있는 굉장히 중요한 사업체, 그야말로 6,000명이 되는 중요한 사업체이기 때문에 저만이 아니라 우리 경기도 모든 공직자, 또 그리고 평택시의 공무원들, 그리고 노동부 공무원들 모두 협조해서 하고요.
예.
또 경찰과 또 소방대원까지도 가서 이 절대 사람의 인명이 여러 가지 불상사가 있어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첫째는 안전 위주로.
아니, 파업에 대한 대처가 아니고요.
예.
쌍용차라는 이 파산 직전에 있는 회사를 되살려서 평택을 중심으로 한 경기 남부 지역의 산업을 안정시키고 지역 경제를 안정시키기 위한 어떤 대안을 내셨느냐, 그런 뜻입니다.
그 쌍용차가 이제 법정 관리에 들어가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도지사 이름으로 제가 법원장에게 쌍용차 관리하는 관리 법원이 있습니다. 서울지방법원 민사부에 그 법원에 관리인이 바로 이제 법관입니다. 그분에게 이 쌍용차를 파산시키지 말고 계속 회생 조치를 좀 취해 주십사. 그래서 서면해서 보내고 또 여러 가지 조치를 많이 해서 파산이 되지 않고, 파산되면 다 집에 가는 거니까요. 파산되지 않도록 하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쌍용차가 지금 C200이라고 신차를 해서 친환경차를 다 개발해 놨는데 이걸 찍어낼 금융값이 없습니다. 그 1,000억이 필요한데 이것을 산업은행에 달라, 청와대에도 이 돈을 빌려달라 계속적으로 지금 노력하고 있고, 또 그것도 잘 안 돼서 지금은 땅을 거기 쌍용차 땅이 많이 있어요.
예. 잘 안 되셨죠? 예. 예.
부동산 있는 이 부분을 다른 데서 살 수 있도록 했는데 이것도 사실 매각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만 이런 여러 가지 노력을 계속하고 이 점은 쌍용차의 노사가 모두 공감하고 있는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예. 땅 문제가요. 이제 참 오해를 많이 부를 수 있는 건데, 우리 후보님이 현직 지사 하시면서 이제 땅을 팔아서라도 했는데 주택 경기 나빠서 안 팔리니까 이 말씀 하실 때 노동자들한테 이게 제 마음이 참 아프던데 싹 밀어버리고 아파트 지을 수도 없고 경기 나빠서 이렇게 말씀하셔서 그 해고된 노동자들이 너무너무 울면서 돌아왔다 그런 얘기를 저한테 할 때 저도 마음이 참 아팠는데,
그런 말 한 적이 없고요.
저는 그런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laughs> 그건
그러니까 제가 지금 김문수 후보님께, 제가 지금 주도권 토론을 하니까요.
오해, 그거는 조금, 제가 그 부분만, 그래, 네.
제가 여쭤본 건 이런 겁니다. 언론에서는 보통 친이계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가끔 이제 경기도 이익을 위해서는 막 대통령도 비판하시고 하는 용기 제가 잘 압니다. 근데 역시 이 집권당에 속한 도지사의 강점이 뭡니까? 옛날에 삼성차 매각할 때, 또 대우자동차 GM에 매각할 때, 그때 보면 노무현 그 당시 이제 대통령 되기 전에 노무현 민주당 그 무슨 부총재인가 그 할 때 선거 기간에 쫓아가서 김대중 대통령 만나서 1원에 팔자고 얘기를 하면서 프랑스 총리 만나서 이 문제를 타결을 지어야 된다고 강력히 건의해서 김대중 대통령 유럽 순방길에 직접 프랑스 총리를 만나서 르노의 대우 인수를 부탁을 하고 그렇게 해서 막 임창열 여기 지사도 지내셨죠. 뛰고 이렇게 해서 성사시켰거든요. 근데 이제 여당에 속한 도지사의 강점이요. 바로 대통령한테 바로 만나서 이것이 국가적인 문제이고 동시에 지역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대통령이 신경 써야 됩니다.
물론,
지금대로 놔두면 그냥 표류하는데 실제로 혹시 대통령 만나서 이거 건의해 보셨습니까? 어떤 방법?
여러 번 해서 한두 번이 아니고, <laughs> 예, 그래서 이렇습니다.
예. 근데 그런 기록이 하나도 없던데. 예.
대통령께 말씀을 여러 번 드렸는데, 지금 그래서 쌍용차가 무너지지 않고 지금 가동 중이거든요.
예.
판매도 잘 됩니다. 우리는 쌍용차를 경기도 모든 공무원들이 최우선적으로 쌍용차를 구매 협약도 했고요.
예.
또 대통령께 최우선적으로 이게 무너지지 않도록 해야 된다. 뭐 사실 쌍용차 하나에 대해서 우리 자동차 산업 전체를 볼 때는 크지 않습니다만, 그러나 쌍용차가 무너지면 너무나 큰 영향이 우리 경기도를 볼 때는 이건 뭐 상상할 수 없는 영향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무조건 이건 살려야 된다. 그래서 아직 살아서 잘 돌아가지 않습니까?
예. 잘 돌아가는 게 아니고요.
예.
지금 1,300억 원 일단 재가동하는 데 필요한 돈은 채권단에서 제공을 했는데 C200 코란도 C라고 이름을 붙인 그 신모델 지금 90%까지 개발을 했는데 이제 시장에 내려면 한 10% 정도의 이제 프로젝트를 더 해야 된단 말이죠.
네. 네. 네.
근데 이제 1,200억을 안 주고 있거든요.
네.
그러면 지금 당장은 거기 3,000명 남은 사람들도 월급이 반으로 깎여서 나오는데 하루 이틀 한 달 두 달은 견디지만 이대로 계속 표류하면 이 회사는 죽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하여튼 제가 도지사가 된다면 제가 여러 가지 공적 특감을 투입하는 방안, 그 다음에 국내의 자동차 산업이 자본이 인수하도록 대통령이 나서서 해결하는 방안, 그리고 이제 또 도가 나서서 여러 가지 협력해서 자동차 산업이 아닌 다른 자본이라도 단순한 단기 매매 목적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쌍용차를 살려서 재매각하기 위해서 들어오는 자본을 유치하는 문제, 이제 세 가지 방안을 제시를 했고요. 이거 제가 여당이면 대통령 만나서 벌써 해결했습니다. 그런 점에서 좀 아쉽게 생각하고.